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다육입니다. 오늘은 프리티다육 프리티데이 날에 여러분들 화분 많이 소개해드릴 거예요. 지금 봄철이라서 여러분들 시즌 지금 분갈이 지금 시즌이 와서 분갈이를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실 거예요. 새로운 화분으로 여러분들 기존의 다육들 분갈이 하셔도 화분이 새로우면 어때요? 기분이 새롭잖아요. 그리고 화분은 남아요. 화분은 남죠. 그래서 이번 시간 요 손물레분들 진짜 신상 그 화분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단품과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요 손물레분 일 번 두 개 세트 가격은 칠만 원 소개해드리는데요. 여러분들 반드시 손물레분이라고 표시를 해주시고 일 번, 이 번 수량 같이 표시를 해주세요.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트를 두 개 이상 구매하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합산 금액을 써서 먼저 보내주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손물레분 일 번 소개를 해드리는데 얘는 상공에서 봤을 때 약간 타원형의 모습 있죠. 이래서 요 다육은 군생 심을 때 정말 좋을 것 같죠. 군생 다육이 심기에 딱 좋은 손물레 화분입니다. 손물레 화분은 제가 왜 좋아하냐면 일단은 이 유약이 반짝거리지 않고 차분하고 채도가 낮고 광택이 덜하고요. 그림 자체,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이 코사지 자체가 너무 동양적, 그것도 아주 한국적이어서 제가 좋아합니다. 자, 요 손물레분 전체가 그런 느낌과 분위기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사면 여러분들 생뚱맞아요. 생뚱맞으니까 기존의 손물레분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고민이 없겠지만 요번에 손물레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세트로 저희가 두 개 이상으로 지금 세트 구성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대품 화분은 하나로도 그 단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짝꿍으로 여러분들께서 맞춰서 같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각 디자인은 사각 디자인대로 세트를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원형 화분은 여기 보시면 원형 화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니까 이렇게 원형으로 짝꿍을 맞추시면 됩니다. 손물레분 일 번 두 개 세트 가격 칠만 원 소개해드리는데 전체적인 색상과 디자인, 전면부에 있는 코사지 모양이 전체적으로 통일감이 있습니다. 뭐 하나가 채도가 쨍하니 높아가지고 눈에 이렇게 확 띄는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채도가 낮은 색감으로 멋스럽게 연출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원형분, 어, 사각분, 낮은 분, 롱분 다 구매하시면 돼요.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새를 표현한 게 너무 멋있어요. 너무 예뻐요. 이 새 표현한 것 좀 보세요. 디테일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사이즈 얼른 재봐드릴게요. 말이 많다. <laughs> 나땡 말이 많다. 자, 아유, 야, 너 좀 이쪽으로 와봐. 자, 요거 화분 사이즈가 약간 그 사람 눈 모양이죠. 아주 타원형. 자, 이렇게 가로 사이즈가 와따 크다. 가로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세로 사이즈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나 되고요. 화분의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높이감 가지고 있어요. 앞면부에 가지고 있는 요 그 굽다리 모양이 이렇게 멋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고, 물구멍 사이즈가 이 정도 되면 직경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감 가지고 있습니다. 바람길 통하라고 멋스럽게 부정형의 앞면에 이렇게, 어, 굽다리 부분을 이렇게 띄워줬어요. 개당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인데 여러분 이거 세트, 세트로 해가지고 칠만 원, 손물레분 일 번 칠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색상은 랜덤으로, 짝꿍은 랜덤으로 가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이 번 손물레분 두 개 세트 오만 육천 원. 아이고 이쁘다. 자, 요거는 원형에 살짝 길이감이 있는 화분인데요. 요 화분하고 사실 짝꿍을 맞추면 어떻게 좀 좋으냐면, 얘는 사각 화분이지만 얘하고도 짝꿍 맞추면 좋아요. 이따가 칠 번 소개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셔요. 자, 요거는 원형 롱분입니다. 원형 단품으로도 있어요. 색상이 요렇게 은은해요. 은은한데 근데 간혹가다 보시면, 자 보세요. 상단에 요렇게 지금 유약이 다 안 입힌 듯 살짝 얼핏 보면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도자기를 굽다 보면 유약이 발린 곳과 그렇지 않은 곳에서 요런 차이가 있고 약간의 터짐 현상 같은 그 작은 현상들이 있어요. 요런 그 현상들은 이게 그 교환, 반품 이런 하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대상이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자 요렇게 이건 유약이 지금 닦인 거지 깨진 게 아니잖아요. 자, 요런 문제들은 여러분들께서 하자 삼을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 구매하시기 전에 꼭 요거 한 번씩 봐주세요. 색상 너무 예쁘죠? 여기도 유약이 마치 요거는 닦여진 부분, 닦여진 부분이에요. 요 녀석은 흙이 어떠냐면 정말 맛있어 보이는 견과류가 되게 많이 들어간 쿠키 같다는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저는 요 화분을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안쪽에 보면 하얀색이 오돌토돌한 것이 맛있게 보이는 그런 쿠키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색감 한번 볼까요? 자, 어우, 예쁘죠? 어우, 이 색감 진짜 예쁘다. 약간 옥빛이 나는 요 색감. 그 다음에 자, 흰색도 한번 볼까요? 흰색 화분 어때? 어, 흰색 화분 진짜 예쁩니다. 상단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서 어, 길이감이 있는 다육이를 식재를 하더라도, 군생을 식재하더라도, 로제트 하나가 존재감 있는 창다육을 식재하더라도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화분 디자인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요런 디자인은요, 나중에 분갈이를 할 때 다육이 빼낼 때 진짜 다육이한테는, 다육이 뿌리한테는 가장 좋은 그 화분 디자인이 사실 요런 디자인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다양한 디자인을 좋아하지만, 자, 요런 게 그런 강점이 있다는 거예요. 요 손물레 이 번이고요. 두 개 가격 오만 육천 원입니다. 화분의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자, 입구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십삼 센티미터에 육박을 하고요. 화분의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감 있습니다. 전체적인 화분의 디자인과 느낌이 저 그 손물레분 전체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화분의 사이즈, 화분의 디자인을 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 손물레 이 번입니다. 가격 두 개 세트 가격은 오만 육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지난 시간 입고가 돼가지고 완판됐던 손물레분 삼 번 두 개 세트 가격 오만 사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상단이 사각형, 하단으로는 살짝 오므려드린 이런 디자인이어서 군생 식재를 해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외두 창다육이 하나를 식재를 해도 예쁩니다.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정말 막 화려하지 않더라도 요 코사지, 심플한 코사지 하나만으로도 멋스럽게 연출이 되는 화분입니다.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수려하고요. 사각 화분으로 되어 있죠. 정리하기가 좋고 요 화분만 나란히 놓으면은 여기 통풍 바람길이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게 되어 있어서, 아, 절구통 스타일이네. <laughs> 잘록하게 되어 있어서 통풍에도 굉장히 좋은 화분 구성 디자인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화분의 흙 구성을 보면은 맛있게 생긴 요 흙, 요 흙으로 이렇게 구워져 있죠. 아, 흙 색깔이 이게 아마 온도, 흙의 온도에 따라서 구워지는 온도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요 다육이 화분 가격이 약 이제 어, 이게 그 예전보다 가격대가 올라간 이유가 여러분들 이 가마, 그 전기비, 가스비가 그게 올라가서 같이 이렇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가격 너무 좋죠. 손물레분 두 개 세트 가격 오만 사천 원이고 번호는 삼 번으로 여러분 주문하셔야 됩니다. 화분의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자, 가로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다가 화분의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그렇게 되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볼륨이 조금 더 바디가 더 통통한 그런 스타일이어서 전체적인 바디 볼륨은 십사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바디 볼륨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 보시면 요 사각 화분이나 저쪽에 먼저 보여드렸던 일 번, 이 번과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는 디자인 색감 가지고 있습니다. 원형 화분입니다. 원형 화분 손물레 사 번이고요. 두 개 세트 가격 오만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만 원 두 개 세트인데, 자, 요 화분은 이따가 보여드리는 작은 화분하고 세트 짝꿍으로 맞추셔도 정말 예쁘게 맞추실 수 있어요. 색감이 이렇게 단아하고 은은하니 멋스럽습니다. 약간 안쪽으로 오므라드는 그런, 어, 야물딱진 그런 구조 가지고 있고 디자인 갖고 있어요. 굽다리 모양은 얘는 지금 이렇게 삼각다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살짝 벌려서 안정감 있는 다리 모양 가지고 있습니다. 이 흙, 그 흙은 똑같아요. 앞서 보여드린 거랑 똑같고 약간 유약이 좀 거칠게 광택이 나지 않기 때문에요. 요 유약 부분이 살짝 덜 발려진 부분들, 자, 요렇게 연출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하자가 아니오니, 어, 교환, 반품 사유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고 전체적인 느낌과 분위기 보시고 구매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얘는 파란색이고요. 그다음 핑크색, 요 화분의 핑크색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핑크색 예쁘죠. 그리고 앞면에 보여지고 있는 이 새가, 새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우리는 파랑새가 여러분들 어때요? 행복을 가져다주는 새가 파랑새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 까치는 어때요? 반가운 손님이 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이 녀석들 예쁜 새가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새가 이렇게 딱 보이면 아, 지, 그 새가 예쁘게 우는 소리, 새소리가 연상이 되고, 새가 이렇게 일단 있다 그러면 삭막한 그 겨울이 아니라 이렇게 꽃이 있으니까 왠지 봄이 올 것만 같은 그런 연상이 돼서 훨씬 더 행복감이 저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같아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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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가 손물레분 사 번이고요. 두 개 세트 가격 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화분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오, 개방되어 있는 화분 사이즈가 외직경으로 했을 때 십삼 센티미터, 가장 많이 선호하는 화분 사이즈가 요즘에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전후의 사이즈를 가장 많이 선호하는데, 외두를 심어도 군생을 심어도 괜찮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분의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의 그 높이를 가지고 있어요. 요 손물레분 사 번 두 개 세트 가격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단품 가격입니다. 단품 화분은 약간 대품, 대품 스타일의 화분이에요. 자, 손물레분 번호는 오 번이고 단품 가격 오만 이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는 원형분. 그래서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원형분과 이 번 손물레 두 개 세트 가격으로 함께 나란히 두시면 세트로 이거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쁘지?
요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전부 사장님이 이게 다라고 <laughs> 얘기해달래.
말해야지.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가 전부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근데 이제 요 손물레분은 여러분들께서 두 개 짝꿍을 지어서 구매하셔도 좋고요. 요 원형 화분하고 짝꿍으로 삼을 만한 게 제가 이 번 소개해드린 거랑 그 다음에 사 번 소개해드린 화분하고 나란히 놓고 보셔도 괜찮아요.
음, 맞아, 맞아.
자, 손물레분 오 번이고요. 개당 가격 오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사장님께서 여기다 분갈이 하셔가지고 요 화분이 인기가 그렇게 많았대요. 자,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보, 재보겠습니다. 외직경 사이즈가 십칠 십칠 센티미터인데 사실은 이게 지금 입구 사이즈고요. 전체적인 볼륨으로 치면 사이즈가 좀 더 큰데 대략 십구 센티미터가 넘는 볼륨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분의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의 높이감 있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아.
전체적으로 화분의 디자인, 색감, 그 다음에 유약의 패턴은 똑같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통일감 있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오 번이에요. 요거는 단품 개당 가격 오만 이천 원 소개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가도 예쁘지 않아, 다 보면.
와, 색깔별로 색깔, 색깔별로 못 사잖아.
그렇지.
색이 랜덤인데 언니야.
아, 그렇구나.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아, 뭐라는 거야.
헛소리 했어요.
자, 다음은 요 손물레 육 번은 여러분 진짜 어, 몇 분 못 사요.
심어놓은 거 가질까?
자, 몇 번, 둘, 넷, 뭐야, 다섯 개. 어우, 진짜 어머 웬일이야. 이거 딱 하나 남네. 여러분들 요게 두 개 세트로 지금 두 개 세트로 이 직사각 화분이 두 개 세트로 지금 저희가 세트를 묶어가지고 번호는 육 번이고 가격은 육만 이천 원이거든요. 뭐야, 딱 세트 맞는 거 언니가 하나 갖고 간 거네. 이거 여러분들 많이 많은 분께 못 드려요. 딱 이게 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로 빨리 선점하시면 좋아요. 요번에 제가 직사각 화분을 몇 가지 버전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지금 일 번으로 영상 나가는 게 우리 손물레분 나가자. 저 이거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예뻐.
진짜 우리 아, 우리 작은 실장님도 오셔갖고 야 이거 너무 이쁘지 않냐 우리끼리 막 감탄했잖아.
얘는 심어놨을 때 더 예뻐요.
근데 수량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 화분을 여러분 빠르게 선점하시고 혹시 품절 안내 받으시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직사각 화분 원하시면 서윤경 화분하고 예은분에도 직사각 화분이 있으니까 그 화분으로 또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손물레분 요거 육 번은 두 개 세트 가격 육만 이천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요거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진짜 많은 분께 못 드려요. 지금 몇 분께 드릴 수 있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명. 열 명도 채 안 되는 분께 요 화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제가 아, 나도 못 사게 수량이 이거밖에 없어. 그랬더니 작은 언니가 먼저 사 빨리 <laughs> 그랬다죠. 자, 가로 사이즈가 외직경 사이즈라면 십오 센티미터, 세로 사이즈가 몇 센치? 십일 센티미터. 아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높이 십 센티미터가 안 돼요. 높이 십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자, 손물레분 육 번은 두 개 세트 가격 직사각 화분 육만 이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사장님께서 헤르메스를 요렇게 파란색 화분에다가 식재를 하셨네. 이건 제 생각인데요. 요 파란 화분 사장님께서 헤르메스 딴 데 이사시키고 요것도 시집가지 싶은데 이건 제 생각이에요. 자, 손물레, 손물레분 육 번 두 개 세트 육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손물레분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여러분들 세 개예요. 요거 진짜 너무 가성비 좋은 지금 요 세트 지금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손물레분 칠 번은 세 개가 오만 칠천 원으로 가요. 세 개가 오만 칠천 원 가는데 요것도 여러분 많은 분께 못 드려요. 지금 전면부에 보이는 게 이게 수량이 전부거든요. 전부기 때문에 진짜 요것도 몇 분 정도 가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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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우, 어떡해. 열다섯 분도 채 안 될 것 같아요. 자, 스물네 분 칠 번입니다. 칠 번 세 개 세트 가격 오만 칠천 원 소개를 해드려요. 자, 요 화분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자, 한번 볼까요? 짠. 아우, 예쁘다. 진짜 나 이 디자인 너무 마음에 든다. 전체적으로 상단이, 상단이 좀 개방감이 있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좀 이렇게 오므라드는 V라인의 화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에 정말, 음, 여백의 미가 넘쳐 흐르는 코사지가 붙어 있는데도 그런데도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다 주도하면서 이렇게 멋스럽게 연출하는 화분이에요. 이거 너무 예쁘죠? 새하고 이거 아무래도 연, 그거 연 열매 같지 않아요? 연꽃 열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진짜 너무 동양적이고 너무 한국적이어서 진짜로 어, 전 정말 자랑하고 싶은 화분이에요. 사-, 자랑하고 싶은 화분. 제 영상에 자, 요런 느낌의 화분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제 그 심정이거든요.
자, 요 화분은 어떻게 해요? 세 개입니다. 칠 번 세 개 세트 오만 칠천 원으로 판매하는 화분이죠. 정리하기가 쉬운 사각 기반의 화분이고요. 여러분들 세 개가 간다는 장점, 다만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자, 화분의 사이즈 알려드리자면 가로 사이즈가, 가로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가로 세로 십일 센티미터에다가 화분의 높이도 십일 센티미터, 깍두기 사이즈 되겠습니다. 네, 워낙에 날씬한 이런 디자인으로 가지고 있어서 요게 십일 센티미터가 싶을 정도야. 오, 정말 좋습니다. 요거는 세 개 세트 많은 분께 못 드려서 품질 안내 받으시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꾸준히 업데이트 할 거니까 그때 그러니까 알람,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해주신 다음에 기다리셨다가 프리티데이 구매 딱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물레 칠 번 세 개 세트 오만 칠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 손물레 팔 번입니다. 팔 번 역시 요것도 진짜 좋은 화분 세트. 자, 세 개, 팔 번도 세 개 세트 오만 칠천 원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먼저 보여드린 칠 번과 뭔 차이가 있나 하는 거니, 자, 요렇게 디자인이 얘가 어떤 디자인이냐면 상단의 사각 모양이 빵 터지게 빵 터지는 사각 디자인이고 밑에까지 그래도 이렇게 깊이감이 있어서 흙이 제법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죠. 멋스러운 사각 구조, 사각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 손물레분이 뭐가 또 멋스러운 면이 있냐면 굽다리를 정말 창의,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근데 요런 굽다리 또 저는 또 요번에 전반네. 뭐야? 그렇지, 전반네. 자, 요 다리가 사각다리. 이렇게 자, 꼭 이 기역자 다리가 세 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어우, 요 디자인도 너무 예쁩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들 세 개, 세 개 세트가 오만 칠천 원으로 갑니다. 색상은 랜덤으로 가는데요. 보세요, 여러분들. 수량이 어떻게 돼요? 요만큼밖에 없어요. 요만큼밖에 없기 때문에 요것도 진짜 열 분, 열한 분 정도밖에 드릴 수가, 어, 아니다. 어, 어떻게 열여섯 개. 뭐 이건 진짜로 진짜로 더 조금밖에 안 되네요. 자, 빨리 <laughs> 여러분 서둘러서 서둘러서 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손물레분 팔 번 세 개 세트 오만 칠천 원 소개해드리는데 화분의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분 사이즈 자, 얘가 미안 좀 세워줄게. 아이고야. 자, 가로 사이즈가 가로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어머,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가로 세로 십이 센티미터에다가 화분의 높이가 십 센티미터의 높이감 있습니다. 먼저 보여드린 칠 번하고 고민된다고요? 바로 옆에 있죠? 자, 보세요. 자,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자, 입구 사이즈는 얘가 조금 더 큽니다. 굽다리 모양 독특한 사각 화분. 자, 사각다리 가지고 있어요. 손물레분 팔 번입니다. 세 개 세트 오만 칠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손물레분 구 번입니다. 구 번 세 개 세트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
어? 어, 오만 사천 원. 자, 자, 요 화분은 세 개에 이제 오만 사천 원인데, 자, 어떤가요? 어떤가요? 자, 화분의 그 입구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사이즈면 십일 센티미터 전후의 사이즈인데, 굽다리가 이렇게 독특해요. 예쁘죠? 자, 굽다리 바람길 이렇게 다 만들어 줬습니다. 독특하고 멋스러운 디자인 가지고 있습니다. 요 녀석은 납작 화분의 그런 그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실제로 흙이 들어가는 거는 여기까지 들어가요. 먼저 보여드린 화분은 좀 더 깊숙하게 흙이 들어가는데, 요 녀석은 흙이 들어가는 용량이 조금 더 작습니다. 구 번 세 개 세트 오만 사천 원 소개를 해드리는데, 굽다리 부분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고 유니크하죠. 아주 멋스러운 동양적인 미가 폴폴폴 넘쳐 흐르는 화분 디자인 되겠습니다. 화분의 사이즈 재봐드리면요. 가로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가로 세로 십일 센티미터, 화분의 높이 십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감 있습니다. 요것도 세 개가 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면부에 보이는 수량이 전부예요. 자, 구 번 세 개 세트 오만 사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손물레분 세트, 자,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네 개 세트 가격 오만 이천 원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린 손물레분 화분 시리즈 중에서 사이즈가 가장 아담한 사이즈여서 여러분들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사이즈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전후의 입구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 이 정도 되면 화분의 높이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감이 있습니다. 이 화분은 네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만 진짜 수량이 이거밖에 안 돼요. 한 분, 두 분, 셋, 넷, 어우, 이거 어떻게 일곱 분밖에 안, 못 드리는 걸 이거를 어떻게 해. 너무 죄송해요. 이거는 빨리 선점하시고 여러분들 혹시 품절 안내 받으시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자, 예은분도 계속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서인경 화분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손물레분 십 번입니다. 네 개 가격 오만 이천 원 소개해드리고 화분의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분 사이즈 한번 볼까요? 내려와라. 자, 개방되어 있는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화분 전체 볼륨감은 직경 십이 센티미터의 볼륨감 가지고 있습니다. 화분의 높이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의 높이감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손물레 화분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아담한 사이즈, 베란다 안쪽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요 사이즈는 손물레분 십 번이고요. 네 개 세트 가격 오만 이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 손물레 화분, 사각 화분 소개해드리는데 요건 대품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단품이에요. 십일 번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사만 육천 원입니다. 사만 육천 원이면 택배비가 부담을 하기 때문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구매하시면 오만 원으로 요 녀석 받아보실 수 있겠네요. 혹시 요 손물레 화분 기존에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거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나머지 세트와 함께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요게 딱 다섯 개밖에 지금 저희가 수량 준비가 되어 있지 않네요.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 화분, 손물레 화분은 십일 번이고요. 단품 가격 사만 육천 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상면으로 살짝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구조여서 어, 실제 요 녀석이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용량이라든가 디자인보다 더 큰 그 군생 창다육 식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화분의 사이즈를 재보면 입구 사이즈가 입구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 전후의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에다가 화분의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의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안타깝지만 저희가 딱 다섯 개 지금 세트를 가지고 있어서 <laughs> 여러분들 저 이렇게 어 예쁘죠. 색감이 어느 것 하나 예쁘지 않은 색감이 없을 정도로 단아하고 차분한 예쁜 색감 갖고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여기에 이게 깨진 게 아니죠. 깨진 게 아니라 유약이 살짝 닦여진 부분이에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지고 이동하고 하는 사이에서 이렇게 된 거니까 요거는 깨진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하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유약이 이렇게 그 무광택 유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터짐 같은 이런 현상이 있는데, 그거는 얘가 가지고 있는 이 흙의 구성이 자 이렇게 알맹이들이 있잖아요. 요런 알맹이들이 살짝 도드라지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현상들입니다. 요게 여러분들 하자가 아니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화분은 손물레 화분 중에서도 대품 사이즈 화분 십일 번이고요. 단품 가격 사만 육천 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화분 보여드렸습니다. 좋은 시간 프리티다육 프리티데이에 여러분들 봄분갈이 하시느라고 화분 많이 필요하신데요. 이번 시간 요 손물레 화분 정말 동양적이고 한국적인 요 화분 어떠세요? 사각 화분, 원형 화분 할 것 없이 예쁘게 잘 빠져서 나왔고요. 어떤 화분을 드리더라도 세트로 구성했을 때 어, 진짜 다 어울리는, 다 조화롭게 여러분들 진열할 수 있는 화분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